Oh yeah, Tiger Toy.
Spider-Man. You need to pay for that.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자, 여기 쭈빠추스 있는데 장난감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습니다. 쭈빠추스. 이것도. 자, 뿌이뿌이. 여기 있습니다.
CU 적립카드 있으세요?
오, 아이스에이지입니다. 아이스에이지. 지구대충입니다. 킨더조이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킨더조이하고 쭈빠추스. 자, 킨더에그가 어딨나 봅시다. 킨더에그가 어디냐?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자, 여자 건 없네요. 다 남자 거인 것 같습니다. 자, 얘네들 구하고, 자, 얘네들 12개인 것 같습니다.
31,800원이요. 이거 어떻게 드려요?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주세요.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다 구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됐습니다. 오래간만에 무지개 문구에 왔습니다. 여기 문구에는 재밌는 장난감이 많이 있어요. 자, 오늘은 뭐를 사야지? 이거 뭐야, 이게? 오, 포켓몬스터 딱지, 왕딱지네요. 지금 아이스바도 있네요. 얘네들도 좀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색을 구입하고, 자, 이러면 됐습니다.